최신 지구촌 소식 만나보는 글로벌 리포트 시간입니다. 해담경제연구소 어예진 소장 나왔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얼마 전까지 캘리포니아 지역에서 엄청난 산불 때문에 다들 큰 피해 입었다라는 소식이 전해 들었는데 아직 어, 수습도 안 됐을 것 같은데 이 위험한 지역에 새로 집 짓는 사람들이 늘고 있다고요?
네.
이게 뭡니까?
네, 그러니까 자연재해로 손상된 주택을 복구하는 게 아니라 아예 빈 땅에 새로 짓는 주택 개발이 생겨나고 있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플로리다 얘기를 좀 해볼 텐데 플로리다는 지난해 연이은 허리케인이 좀 있었어요. 그러면서 곳곳에서 이 홍수 피해가 굉장히 컸는데 방조제가 심하게 훼손될 정도? 그 정도로 좀 강한 피해를 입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플로리다의 이렇게 해안 도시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요즘 그 새로운 주택 개발이 계속 들어오고 있다고 합니다.
음.
뭐 은퇴한 사람들을 겨냥한 뭐 고급 콘도부터 뭐 기존 주택을 증축하는 그런 공사도 포함입니다. 뭐 허리케인 이후에 부동산 수요가 줄기는 했는데 그거는 허리케인 때문이 아니라 뭐 인플레이션과 뭐 보험료 그리고 뭐 세금 인상 탓이라는 게 이 현지 부동산 중개인의 설명이기는 합니다.
네. 네.
어, 파이낸셜 타임즈가 이번 주에 왜 미국은 여전히 기후 위험 지역에 집을 짓고 있는가 에 대한 취재 기사를 썼는데요. 어, 우리가 받아들이기에는 내용이 좀 흥미로워서 오늘 이 내용과 우리가 함께 알면 조금 더 이해가 깊어지는 그런 이야기들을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어, 파이낸셜 타임즈가 부동산 정보 서비스 회사랑 기후 위험 평가 회사의 데이터를 이제 분석한 결과를 보여줬거든요.
네.
근데 이걸 보면 미국 전역에서 부동산 개발자들이 허리케인과 홍수, 산불, 폭염 등 기후 관련 재해 위험성이 높은 곳에서 더 많은 건물을 짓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예.
어, 이천십사 년만 해도 미국은 그 해에 지어진 단독주택 중에 한 사십구 퍼센트 정도가 앞으로 한 삼십 년간 한 심각한 기후 관련 위험에 처한 곳이다. 이렇게 통계가 있었거든요.
예.
그런데 이런 지역에 새로 짓는 그 신규 주택 비율이 점점 점점 증가를 해요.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에는 이게 비율이 무려 오십칠 퍼센트에 달합니다.
음. 예.
이미 지어진 기존 단독주택 중에는 이제 작년 기준으로 봤을 때 삼십구 퍼센트가 고위험 지역에 있었는데요. 이게 십여 년 만에 한 사백만 가구 정도가 증가한 수치라고 합니다.
그렇군요. 집을 계속 새로 짓는다는 건 뭐 집이 부족하거나 아니면 이들 지역에 인구가 계속 유입된다 이런 얘기 아닌가요?
맞습니다. 어, 자연재해 위험 지역의 새로운 주택 건설 증가는 인구 유입에 따라 발생하는 거예요.
네.
그 왜 우리가 미국 대통령 선거할 때 선벨트 지역 이런 얘기 좀 들어보셨을 텐데 이 선벨트라고 하면 이름처럼 좀 일조량이 많은 그 미국 남부 지역의 열다섯 개 주를 말하거든요.
예.
그래서 뭐 대표적으로 텍사스 있고 플로리다 있고 뭐 캘리포니아, 뭐 사우스캐롤라이나 이런 곳들이 해당이 됩니다. 그러니까 날씨도 따뜻하고 뭐 비교적 저렴한 주택 또는 낮은 세금에 대한 매력 때문에 많은 사람들, 그러니까 특히 은퇴한 사람들이 몰려드는 곳입니다.
네.
플로리다 같은 경우에는 오래전부터 단골 지역이고 텍사스 같은 경우에도 뭐 요즘 이제 소득세도 없고 그다음에 따뜻한, 아니 사실은 조금 <laughs> 더운 그런 날씨, 그리고 저렴한 주택, 그다음에 낮은 생활비 매력으로 최근 미국 내에서 어, 인구 유입이 가장 많은 곳이다. 이렇게 순위를 매겨보면 뭐 열 개 중에 아홉 개는 텍사스에 있다. 이런 얘기도 있거든요.
네.
그런데 이 지역들은 동시에 이 허리케인으로 인한 홍수 아니면 폭염 또는 산불 이런 것들, 자, 기사에서 많이 본, 어, 자연재해가 발생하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음. 네.
이천이십삼 년 데이터 기준으로 산불 위험이 높은 미국 지역에서 밖으로 이제 아, 여기서 더 이상 못 살겠다 하고 나간 사람보다 그 지역으로 유입된 사람이 육만 명 이상 많은 것으로 나타났거든요. 근데 주로 여기는 이제 텍사스로 이주한 사람들이 대부분이라고 해요. 그리고 홍수 위험이 높은 지역에서도 이천이십삼 년에 만 육천 명이 순유입이 됐는데 이것도 이제 플로리다로 이주하는 사람들이 영향을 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자칫하면 어 자연재해로 큰 피해를 입을 수 있는 위험한 지역인 것 같은데 오히려 여기 떠나야 될 것 같은데 계속 집을 짓고 사람들도 들어와서 살려고 하는 또 다른 이유들이 있습니까?
네. 어, 요거는 뭐 몇 가지 이유로 설명을 드릴 수 있는데 현실적인 이유가 하나가 있어요.
예.
일단은 그 미국 해안 지역에는 인구의 사십 퍼센트가 거주를 하고 있는데
미국인들도 물 근처에 살려는 건 똑같군요.
네.
<laughs>
기후 변화로 인한 이 자연재해가 점점 더 파괴적으로 변하더라도 좀 따뜻한 날씨와 뭐 경치가 좋은 해변 뭐 그런 근처에 지어진 새 집을 파는 게 여전히 수익성이 높다고 합니다.
음. 예.
그리고 동시에 이렇게 되면 미국의 지금 심각한 주택 부족 문제를 해결해주고 있는 거거든요.
예.
물론 뭐 미국 일부 지역에서는 기후 관련 피해 위험이 높은 지역에서는 개발을 금지한다 이런 규제를 내놓고는 있는데 이렇게 되면은 사실상 주정부의 주요 수입원인 재산세에 구멍이 또 생겨요.
음.
이런 지역들은 연간 예산에서 부동산에 의존하는 곳들이 많은데 빈 땅이 너무 많아지면 또 세수가 부족해지는 문제가 생기겠죠. 그래서 개발을 제한하기보다는 건축을 할 때 좀 뭐 화재에 대한 그런 안전한 자재나 조금 더 견고한 건축 방식으로 규제하는 지역이 늘고 있습니다.
네.
다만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규제를 하는 경우에는 부동산 개발자들의 불만이 또 크죠.
네.
왜냐하면 이렇게 좀 견고하게 자재도 조금 더 좋은 거 쓰고 그러면 비용이 또 추가로 들어가게 되고 시간도 더 오래 걸리거든요. 그리고 뭐 건축 개발사뿐만 아니라 보험사들도 머리가 좀 아파져요. 왜냐하면 기후변화로 인한 이 자연재해가 상습적으로 발생하는 고위험 지역에서 계속 부동산이 개발된다는 거는 어, 자기네들이 이제 투입해야 되는 비용이 많아진다.
음. 예.
그러니까 리스크가 많아진다.
그렇겠네요.
이런 얘기가 되거든요.
예.
그래서 뭐 들어보셨겠지만 캘리포니아나 뭐 플로리다 일부 지역에서는 주택 보험 판매를 완전히 중단한 보험사들이 일부 생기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리고 요 마지막은 또 미국인들의 어떤 정서적인 측면으로 조금 이해를 해야 한다 이런 생각입니다.
그건 뭔가요?
어, 뭐 플로리다나 캘리포니아는 자연재해 고위험 지역이기 전에 많은 사람들이 아, 좀 경치가 좋고 여유가 넘치는, 그러니까 좀 은퇴 이후에 살기 좋은 그런 곳으로 여기는 곳이잖아요.
예. 네.
근데 플로리다 주민들에게는 그래서 허리케인은 그냥 하루 이틀 뭐 일어나는 재해가 아닌 수십 년 동안 그 지역을 좀 위험에 빠뜨렸던 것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어, 공포라기보다 익숙해지는 존재이기도 합니다.
예. 아. 네.
네, 한마디로 한 시즌 우리가 잘 대비해서 버티면 평화롭게 나머지 일들은 살 수 있는, 그래서 이따금 오는 위험보다는 나머지 더 이 많은 시간 동안에 살기 좋은 환경이 그들에게는 더 중요한 포인트라는 거죠.
음. 아, 예예.
그리고 또 이제 개인적으로는 그 미국에 있을 때 그 동네 아주머니 아저씨들하고 얘기하면서 공통적으로 느꼈던 점 중에 하나가 이 살아가는 환경에 대한 이해와 수용이었어요.
예.
어, 저도 굉장히 눈이 많이 오는 지역에 살았는데, 예, 그런데 그거에 대해서 막, 어, 눈 많이 와서 차 운전 못하면 어떡하지?
북동부 쪽에 계셨잖아요. 예. 예.
막 그런 생각도 있고 그런데, 그러면 차가 막 어디에 도로에 박히고 뱅뱅 돌면 어떡하지? 그럼 꺼내면 되지. 그러니까 이런 <laughs> 식이에요. 그러니까 되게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해서 미리 공포심을 갖고 살고 있지 않더라고요.
<laughs> 예. 예.
예, 그 너무 방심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했는데 그게 어떤 정서의 차이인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영어로 그 whatever can happen will happen이라는 표현이 있는데, 그 내가 아무리 걱정하고 뭐 무슨 짓을 해도 결국에 일어날 운명이면 결국에는 일어나게 돼 있어.
음. 네. 음.
이런 생각, 그런 말이 있어요, 표현이. 그러니까 안 일어나기를 바랄 뿐이지 안 일어나면 좋은 거지.
네. 음.
또 그렇다고 해서 뭐 두렵다는 생각은 안 해봤는데 이런 생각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네. 일단 뭐 바들바들 떨고 사는 것보단 좋아는 보이네요.
네.
그런데 개인 차원에서는 그럴 수 있지만 국가는 좀 다를 것 같아요. 사람들이 계속 살고 있는 지역이고 또 해당 지역에 자연재해가 계속해서 발생한다면 국가는 뭔가 최소한의 안전장치라도 뭔가 대안이라도 좀 마련해 줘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스스로 좀 대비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맞아요. 그래서 사실은 새로운 집들이 계속 생겨나고 있다고는 하지만 밖으로 떠나는 사람도 분명히 있습니다.
네.
그리고 작년에 허리케인이나 화재 등 재해로 발생한 총 손실이 약 삼천이백억 달러, 우리 돈으로 하면 약 사백육십조 원이 넘습니다. 그 직전에 대비해가지고 대략 삼십 퍼센트 이상 늘어난 금액입니다. 그래서 앞에서도 잠깐 얘기했지만 그 캘리포니아 같은 경우에는 그 건축 설계 규제를 조금 더 강화해서 뭐 외부 벽체나 지붕, 이런 창문, 문 이런 거를 불에 잘 타지 않은 자재를 사용해야 되고, 아니면 뭐 집 주변에 이렇게 우리들 뭐 나무 이런 것들 다 둘러싸고 있는데 이제 산불이 쉽게 옮겨 붙지 않도록 나무나 구조물 등을 없애야 하는 그런 기준을 세우는 곳도 있어요.
예. 음. 네.
그리고 또 화재가 발생했을 때 어떤 초기 대응을 잘하기 위해서 스프링클러 시스템 아니면 연기 감지기 이런 설치도 뭐 필수로 하고 있는 그런 곳들이 있습니다.
예.
산불 위험 지역에서도 이런 안전 기준을 충족을 하면 목조 주택을 또 지을 수 있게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얼마 전에 왜 캘리포니아에서 그 큰 산불 있었을 때 그 뉴스 중에 하나 보셨을지 모르겠는데 주변에 모든 집이 다 전소를 했는데 집 한 채만 덩그러니 깨, 깨끗하게 남아 있었던.
예. 음. 예. 어, 봤어요. 지붕이 뭐 남달랐다고 했던 것 같은데요.
맞아요. 그 지붕이 금속 철제 지붕이어가지고 뭐 불이 옮겨 붙지 않았다 그런 것도 있고, 그 주변에 옮겨 붙을 만한 나무들이나 이런 것들이 다 없었다.
예. 아. 네.
집이 딱 한가운데 있어서 굉장히 좀 안전한 구조를 만들었었다. 뭐 이런 얘기가 있어요. 그리고 그래서 나머지 전소한 것들을 집들을 보면 다 목조주택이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때 그 전소한 그 마을을 보면서 아니 왜 저렇게 산불이 하루 이틀 난 것도 아닌데 그 그렇게 산불이 잘 나는 동네에 다들 나무로 왜 집을 짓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었고, 또 허리케인이 잘 발생하는 지역에서도 굉장히 강한 허리케인이 불면 지붕이 날아가거든요.
네.
그러면서 그런 곳은 왜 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목조주택인 거야? 이런 생각을 하는 분들이 좀 있습니다.
음.
저도 그랬고요. 근데 끝으로 이 얘기를 이렇게 짧게 드리면, 물론 미국에도 벽돌을 쌓고 아니면 콘크리트나 철근으로 지은 집이 있어요.
네.
당연히 있는데 대부분이 목조주택인 이유는 일단 땅이 너무 크니까 콘크리트로 뭔가 집을 지으려면 콘크리트를 계속 어디 멀리서 공장에서 싣고 와야 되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운송에 좀 한계가 있습니다.
음.
굳는 경우가 또 있으니까.
예.
그리고 또 요즘은 뭐 미국에서도 산림보호한다고 이제 좀 제한을 두기도 하는 곳이 있지만 널린 게 이제 나무기 때문에 재료 확보도 용이하고요.
그렇죠.
그다음에 건축 시간도 굉장히 빠르고, 그래서 뭐 학생들이 방학 때 한 달 동안 어디에 가서 주택 집 짓는 봉사활동 하기도 합니다.
예.
그리고 뭐 무엇보다 비용적인 측면이 가장 크죠. 다른 재료보다 훨씬 예, 저렴합니다.
싸니까. 음.
그리고 단열 성능도 생각보다 좋고요.
네.
그리고 보이는 것보다 굉장히 튼튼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왜 동화에서 아기 돼지 삼형제에서 둘째 돼지 내 집이 나무로 만들어가지고 늑대가 바람 두 번 불면 날아간다.
음. 예.
그래서 <laughs> 나무주택은 어, 견고하지가 않다.
예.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미국의 목조주택은 바닥에 이렇게 바닥에만 콘크리트를 붓고 그 나무 기둥들을 다 그 콘크리트에 모두 고정을 시켜요.
네. 네. 음.
그래서 그 뼈대를 세워서 다 짓기 때문에 잘 지어서 관리를 잘 해왔다면 뭐 웬만한 토네이도에 집이 막 통째로 날아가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그리고 뭐 사실은 이제 목조주택이기 때문에 화재에 좀 취약하다는 단점이 있지만 최근에는 또 뭐 잠깐 말씀드렸지만 방화 성능을 강화한 좀 뭐 목재 코팅을 한 그런 기술도 있고 또 벽체 내부에 방화재를 삽입하는 그런 기술 등 보완책이 계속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예.
또 산불로 손실이 돼도 목조주택은 복원과 재건이 또 굉장히 빠르거든요.
예. 음.
그리고 가공과 수급도 쉬운 자재니까 짧은 시간 안에 다시 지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뭐 나름대로 미국 사람들도 다양한 고민해봤지만 목조 집이 여러 가지 장점이 있으니까 계속 선택해 왔을 것 같은데 하여튼 이제 산불까지 대비하는 대안들 많이 내놓으셨으면 하는 바람도 있네요. 자, 다른 얘기 해보죠. 다시 미국으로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요. 요즘 미국 소비를 끌고 가는 게 상위 십 퍼센트 부자들이다 이런 얘기가 있다고요?
보통 좀 소비도 활성화되고 경제가 잘 돌아간다라는 말이 나오려면 이제 가장 두터운 계층, 이제 중산층이 좀 소비를 열심히 해주는 게 어떻게 보면 좀 이상적인 그림이거든요. 근데 지난주에 왜 인도네시아 중산층이 좀 무너지고 있다, 뭐 그러, 그러면서 경제가 충격을 받았을 때 좀 회복력이 떨어진다 이런 얘기 한 적 있잖아요.
네.
근데 요즘은 또 이제 미국 경제만 제일 잘 나간다, 혼자서만 잘 나가고 있다 이런 얘기 들어보셨을 텐데 막상 그 안을 들여다보니까 미국 내에 소득 상위 십 퍼센트, 그러니까 잘 사는 고소득층이 전체 지출의 절반을 차지하면서 미국 경제 성장을 견인하고 있더라. 이런 거였어요.
예.
인플레이션을 훨씬 넘어서는 지출을 하고 있더라. 그러니까 참고로 소득 상위 십 퍼센트면 연간 약 이십오만 달러 이상, 우리 돈으로 하면 한 삼억 육천 이상입니다. 어, 재작년, 작년에 걸쳐서 고소득 계층은 지출을 계속 늘렸지만 뭐 노동계층, 그다음에 중산층은 허리띠를 계속 조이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
예.
무디스는 상위 십 퍼센트의 지출만으로도 지디피의 삼분의 일이 채워졌다 이렇게 추정을 합니다.
네.
돈 많은 사람들이 사실은 돈을 더 많이 쓰는 게 뭐 놀랍지 않을 수도 있는데 미국의 경제 성장이 아, 인구 중에 가장 어떻게 보면 적은 비중을 차지하는 부유층에게서 계속 이렇게 의존을 하고 있는 것은 사실은 좀 드문 일이긴 합니다.
예. 음.
어, 이들이 쓸 돈이 많아진 건 사실은 근로소득보다는 주식이나 부동산 등의 어떤 자산 가치 상승의 영향이 커요.
네. 아.
어, 연방준비제도 이사회 데이터에 따르면 상위 이십 퍼센트 소득자의 순자산이 이천십구 년 말 이후 삼십오조 달러 이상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근데 삼십오조 달러면 미국이 보유한 국가부채 규모랑 같아요.
예.
네, 그래서 자산 가치 상승 덕분에, 어, 이들이 정말 럭셔리 휴가부터 해가지고 사치품 소비에 이르기까지 모든 품목에서 지출을 여유 있게 늘릴 수 있던 겁니다.
이야. 예.
그냥 단지 좀 소비를 더 많이 한다 보다는 아, 뭐 좀 주식도 올라가지고 많이 수익이 생겼는데 제트기 하나 살까?
네. 음.
뭐 조-, 정말 예, 그런 식이에요.
<laughs> 예.
예.
예. 그런데 미국 경제에서 이렇게 부유층이 나름대로 고소득층이 소비를 견인하고 있다는 건 뭐 통계로 설명해 주시니까 이해가 되는데 이들이 그렇게 자주 이용할 것 같지 않은 월마트, 월마트도 돈 많은 부자들 덕을 보고 있다는 건 무슨 얘기입니까?
월마트 슬로건이 뭐냐면 Everyday Low Price예요.
네. 그러니까요.
<clears throat> 근데 이 저렴한 가격을 무기 삼아서 경쟁하던 월마트가 지난 직전 실적을 발표한 걸 보니까 기대 이상의 매출과 영업이익 증가를 나타낸 거예요.
예.
근데 이 호실적의 요인이 뭔가 하고 봤더니 십만 달러 이상의 연소득을 올리는 고소득 고객의 뚜렷한 증가를 꼽았습니다. 근데 보통은 뭐 중산층 이상 고객들은 뭐 코스트코, 뭐 홀푸드, 뭐 트레이더스 조, 이커머스로는 뭐 아마존 같은 이런 경쟁사들을 주로 가고, 월마트는 이제 좀 말씀드린 것처럼 낮은 가격을 내세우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좀 저소득층이, 어, 간다, 주요 고객이다 이런 인식이 있거든요.
음. 예. 예.
그런데 고소득층이 월마트를 그럼 찾게 된 이유가 뭘까 하고 보니까 하나는 일단은 고객의 의지가 있었다.
예.
음, 코로나 시기만 해도 모든 가구가 어떤 소득 수준에 관계없이 인플레로 인한 생활비 부담 때문에 가격에 조금 더 민감해진 점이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젊은 고소득자들을 중심으로 사치품이나 뭔가 자신을 드러낼 수 있는 품목에는 돈을 아끼지는 않지만 좀 일상적인 생필품, 그다음에 저렴한 그런 부분에서 저렴한 상품을 구매하는 소비의 어떤 양분화의 모습이 좀 나타나고 있다고 해요.
음. 네. 예. 네.
그래서 명품은 백화점에서 충분히 사지만 먹는 것, 조금 질이 떨어져도 괜찮은 생활용품은 굳이 비싼 걸 사지 않겠다 이런 심리죠.
음.
그래서 요즘에 그 미국에서 달걀 가격이 엄청 비싸졌는데 아무리 내가 돈이 많아도 달걀 한 박스에 지금 만 원은 좀 열 구짜리에 만 원은 좀 아니지 않냐?
네.
이런 생각을 하는 좀 합리적인 소비를 하려는 그런 의지 같은 겁니다.
음. 돈이 많아도 역시 합리적인 소비 성향은 많이 늘어나고 있네요.
네. 그리고 다른 하나는 이제 월마트의 의지죠.
예. 예. 예.
어, 월마트의 영업 전략에서의 변화인데 월마트가 좀 이커머스 부분을 좀 잘 키우면서 고급 브랜드 제품들을 추가하는 그런 품목의 다양성을 좀 높였고요. 또 가격은 여전히 저렴하게는 유지를 하지만 유기농 같은 어떤 프리미엄 품질을 내세우는 또 피비 상품을 또 하나 출시를 했어요. 그리고 또 저소득층이 주로 가는 그 매장이다 이런 부정적인 인식을 없애기 위해서 이제 뭐 한 사천육백 개 매장을, 어, 통로도 좀 넓히고 전반적으로 고급화하는 리모델링에 또 투자를 했습니다.
네. 음. 네.
그리고 뭐 유명 디자이너를 고용해서 뭐 패션 브랜드를 개발하거나 아니면 이제 당일 배송 서비스, 뭐 어떤 멤버십 같은 거를 좀 고급화 전략을 내세우면서 고소득층을 끌어오려는 노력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다만 이 고소득층으로 타겟을 계속 집중하기에는 이제 경제 상황의 변화에 따라서 소비 형태가 또 바뀔 수가 있잖아요.
네. 예.
고소득층의 마음이 또 바뀔 수가 있, 있기 때문에 그 어느 미세한 선을 두고 이제 기존의 핵심 고객층인 좀 어, 중산층 이하의 고객층이 좀 소외감이 들지 않게 어떤 균형을 유지하는 데에도 좀 줄타기를 열심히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음. 야, 그 미묘한 선, 그 참 어려운 건데 월마트가 어떻게 하는지 나중에 한번 꼭 가봐야겠네요.
네. 네.
자, 이번에는 중국 소식입니다. 중국의 성비 불균형이 최근 들어 더 심해졌어요?
중국은 한 사십여 년 전부터 성비 불균형이 나타나기 시작했는데 최근 그 모습이 심각한 수준에 도달했습니다.
네.
이코노미스트가 그 유엔 세계 인구 전망 보고서와 이천이십 년 중국 인구조사 데이터를 분석을 했는데 결혼을 이 생각할 수 있는 나이대로 범위를 좀 좁혀서 어, 스물세 살에서 서른일곱 살 남성과 스물두 살에서 서른여섯 살 여성의 성비를 좀 따져봤더니 여성 백 명당 남성의 수는 이천십이 년에는 백다섯 명이었대요.
네. 네. 네.
근데 이천이십칠 년이 되면 백십구 명으로 늘어서 정점을 찍을 거다.
음.
이런 전망을 내놨습니다.
예.
이 얘기는, 어, 다르게 얘기하면 이천이십칠 년이 되면 여성보다 남성이 이천이백오십만 명이 더 많아질 거다. 이런 얘기인데요.
예.
이게 역사상 가장 많은 어떻게 보면 잉여 남성이 생긴다. 이런 의미이자 또 젊은 중국 남성 여섯 명 중에 한 명은 짝을 찾기 어려워질 수 있다.
예.
그런 일이기도 합니다.
어. 예.
다른 나라를 좀 비교를 해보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여성 백 명당 남성이 백여섯 명, 인도가 백일곱 명, 미국과 영국은 백다섯 명으로 중국의 남성 비율이 이거 비교를 해보면 훨씬 높아요, 지금.
네.
다른 자료를 봐도 천구백팔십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출생 인구를 좀 비교해봤더니 중국 남성 중 적어도 삼천만 명 이상은 중국 안에서는 배우자를 갖지 못해서 독신으로 지내게 생겼다.
이야.
그런 결과도 있습니다.
심각하네요.
네, 그래서 이런 일이 벌어진 거는 아, 칠십구 년부터 이제 사십 년간 지속된 한자녀 정책의 영향이 굉장히 큽니다. 천구백팔십 년대에 이 초음파 기계가 등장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뱃속의 아이가 남자인지 여자인지를 볼 수 있었죠.
예.
그래서 아시아 전역에 있는 부모들이 뱃속에 있는 아이의 성별을 알고 만약에 좀 남아 선호 사상이 강한 중국 같은 경우에는 딸이면 낳지 않는 일들이 생긴 겁니다.
음. 네. 중국은 좀 심각해 보이는데요. 요즘 중국 청년들 사이에서도 결혼 안 하려는 뭐 비혼 비율이 높아가고 있고 또 해도 아이 안 낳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다고 하는 얘기도 들었는데 이제는 그나마 결혼을 전 하고 싶어요 하는 사람도 하기가 어렵네요.
네, 맞아요. 네. 네, 맞아요. 이천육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이십오 세에서 삼십구 세 결혼 적령기인 미혼 남성의 비율이 이제 십삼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로 급증을 해가지고 중국 정부가 굉장히 큰 걱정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 안 그래도 결혼 안 하려고 하는데 하고 싶어도 결혼하기 힘든 사회적 구조가 된 거죠.
예. 네.
어, 그리고 뭐 도시에 사는 남성들은 그나마 상황이 좀 낫죠. 근데 이제 농촌에 사는 남성들은 짝을 찾기가 더 어렵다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여성들의 교육 수준이 높아지고 어떻게 보면 사회적 성과가 계속 올라갈수록, 어, 또 결혼 의지가 줄어들잖아요. 그리고 결혼을 한다고 해도 도시 남성들과 하지 시골 남성들과는 결혼을 원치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지난해 그 중국의 결혼 건수가 전년 대비 이십 퍼센트가 줄면서 천구백팔십 년대 이후 가장 낮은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일각에서는 중국 내부에서 밖에서 신부를 수입해야 한다 이런 주장이 나와서 좀 논란이 좀 있었습니다.
음. 예.
그 중국의 샤먼대 교수 중에 한 명이 삼천오백만 명의 노총각들을 위해서 국제 결혼을 장려하고 외국인 신부를 수입하자 이렇게 제안을 한 건데요. 뭐 러시아, 캄보디아, 베트남, 파키스탄 같은 뭐 중국보다 평균 소득이 조금 낮은 국가들을 중심으로 해서 신부 수입 대상 국가로 언급을 했습니다.
네.
근데 뭐 이미 미얀마, 캄보디아, 라오스, 베트남 등에서 이제 밀입국한 외국인 여성들이 좀 생겨났거든요.
예.
근데 이에 대해서, 어, 많은 여성들이 이제 신부를 수입하는 거는 인신매매와 다른 게 아닙니까? 어, 언어 장벽으로 인한 어떤 가족 간의 갈등이 우려됩니다. 이런 반응들도 있습니다.
예.
반면에 또 중국 남성들 입장에서는 그래도 그게 낫다.
음.
어, 중국 여성들은 비싼 집이나 차나 그리고 뭐 시-, 그런 걸 원하고 또 신부 측에 이제 신랑이 내야 하는 신부 가격을 요구를 하는데 외국인 신부들은 그렇지 않을 거다.
네. 아.
그 정도는 아닐 거다.
예.
무슨 요즘 여성들은 결혼을 무슨, 어, 사업 거래하는 것처럼 그 가족 배경도 이렇게 조사를 한다.
어유, 그래요? 음.
우리는 이거 찬성이다. 이렇게 좀 엇갈리고 맞서고 있죠.
예. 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신부 가격이라고 하면 그 결혼을 성사시키기 위해서 신랑 가족이 신부의 측에 이제 지불하는 비용을 말하는데요. 여성들이 이제 점점 더 지금 귀해지는 분위기가 됐잖아요. 그래서 그 여성의 가치가 좀 올라가고 그러면서 신부 비용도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이십 년 사이에 그 가격 변화를 봤더니 이 점 오 배가 급등했다고 합니다.
네.
네.
음, 그렇군요. 아이고, 전 세계도 참 우리 못지않게 난제들이 <laughs> 많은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어예진 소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